유튜브 하면서 본격적으로 짐벌의 필요성을 느껴서 짐벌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름은 새로 나온 오즈모 모바일 4예요. 택배가 왔다고 합니다. 어제 시켰는데 바로 오네요. 역시 우리나라는 빨라요. 오! 왔습니다. Create, 만들어라, 창조해라. Magnetic moment, 순간이잖아요. 원래 제가 이건 뭐죠? 이건 뭐야? 마우스 패드인가? 아니네요. 충격 흡수 패드인 것 같아요. <laughs> 그 마우스 패드를 왜 줘 여기서? 이거는 파우치. 요거는 파우치. 미니 삼각대 케이블, USB-C, 그리고 본체. 오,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이 정도라면 휴대하기엔 딱 좋네요. 아, 이렇게. 아하. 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축, 여기랑 여기랑 딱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여기 딱 되는 거예요. 여기 맞물려야 돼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 자석이네. 오! 아, 이게 자석 이렇게 되는 거구나.